자, 반갑습니다. 정안타입니다. 오늘 아 바디텍메드 어, 시장가에 팔아버렸습니다. 어, 야, 시장가에 팔아버리고 바디텍메드 한 칠 퍼센트에서 아주 어마어마합니다. 예, 근데 정안타는 일단 팔아버렸습니다. 사십 퍼센트 먹고 어, 팔았어요. 뭐 상한가 가도 어쩔 수 없습니다. 여기서는 이제 음, 제목이 아닙니다. 이제 예, 엄청납니다, 매수. 자, 그리고 피씨엘 어제 상한가 갔는데 피씨엘 지금 이십이 퍼센트 예, 가고 있습니다. 피씨엘은 한 조금 더 냅둬 보겠습니다. 예, 바디텍메드는 지금 상한가가 이 연상 갔기 때문에 조금 불안해요. 야, 근데 바디텍메드 대단합니다 지금. 야, 제가 팔았지만 어마어마한 속도로, 예, 아, 대단합니다. 정안타는 천칠백, 구백, 만 칠천구백 원에 팔았어요. 어, 조금 불안해서 뭐 얼마, 어, 큰 금액은 아니지만, 어, 일단 팔았고, 아이엠, 아이엠이 오늘 또 상한가 가는 것 같습니다. 아이엠. 야, 정안타 아이엠, 야, 바디텍메드 구 퍼센트까지 올라가네. 야, 칠 퍼센트에 팔았더니, 야, 또 구 퍼센트까지 대단합니다 오늘. 자, 아이엠이 또 치고 올라갑니다. 아이엠 정안타, 어, 아이엠 삼십 퍼센트 넘었습니다 지금. 야, 정안타는 하여튼간 사기만 하면은 금액이 적어서 그러지 신의 손이에요, 신의 손. <laughs> 아이엠 올라갑니다 오늘. 어, 지금, 어, 플러스 삼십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. 와, 대단합니다. 대단해. 야, 아, 근데 아이엠은 매입 금액이 이십만 원뿐이 안 되네요. 아, 바디텍메드는 오늘 와, 무지합니다. 거래량 어마어마한데 좀 불안불안해요. 음, 워낙 뭐, 어, 백 퍼센트는 오른 것 같아갖고 불안불안합니다. 자, 아이엠 오늘 기대해보고요. 자, 피씨엘 또 올라갑니다. 이십오 퍼센트 상한가에서 마무리 질 것 같아요. 이 연상 갑니다. 피씨엘 이 연상, 피에스엘, 피씨엘 이 연상, 이 연상 갈 것 같아요. 와, 대단합니다. 매수 세력 피씨엘. 와, 바디텍은 떨어지고 이 연상 같고. 자, 피씨엘도 여기서 좀 팔아봐야 되겠습니다. 이게, 아, 상한가 갈까요 오늘? 이 연상 갈래나? 야, 참 대단합니다 오늘. 와, 정안타 대단합니다. 오늘 피씨엘, 아이엠 두 개 또 가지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. 좀 뭐 삼십만 원치 샀으니까 한번 냅둬 보겠습니다. 뭐. 어. 자, 바디텍메드는 이제 떨어집니다. 바디텍메드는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. 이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내일, 오늘 떨어지고 내일 오르는 한이 있더라도 오늘은 오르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. 워낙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. 자, 요거는 좀 빼버리, 빼겠습니다. 이거는. 요것도 지금 육십삼 퍼센트 먹었는데, 야, 피씨엘도 한번 빼볼게요. 상한가 같아 어쩔 수 없어요.
자, 상황 봐서 빼버리겠습니다. 이것도 곤두박질 좀 쭉 떨어져요. 자, 피씨엘 바디텍 매도 두 개 다 매도했습니다. 아, 피씨엘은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매도할걸. 이십 퍼센트에서 매도했습니다. 자, 두 개 오늘 다 정리했습니다. 뭐 상한가 가든 말든 이제 내 소관이 아니에요. 이제 떠났기 때문에 미련 버릴 필요. 이거 뭐 한 육십 퍼센트 먹었으면 됐죠. 뭐 더 이상 얼마나 먹습니까? 그죠? 육십 퍼센트 먹었으면 됐습니다. 자, 그래서 어제 상한가 간 바디텍 매도 매도했고요. 또 피씨엘 이십 퍼센트, 이십일 퍼센트쯤에 매도했습니다. 뭐 올라가나 마나 이제 여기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. 어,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자, 바디텍 매드는 마이너스 한 이, 아니, 이 퍼센트 정도, 어, 많이 떨어졌어요. 정안타 한 칠 퍼센트에 팔았는데 잘 파는 거죠. 이제, 에, 요 피씨엘은 지금 이십일 퍼센트에 팔았는데 내가 파는 것보다 더 올라가잖아. 올라가잖아. 올라가나 마나. <laughs> 아주 오늘 야, 대단합니다. 바디텍메드, 피씨엘 안녕. 아이엠이 또 올라갑니다. 오늘 또 주목을 해볼게요. 자, 오늘 많이 떨어지는 편이네요. 예. 코로나가 조금 빠지는 형국입니다. 지금 오늘 어, 조심해야 되겠어요. 자, 아이엠도 팔아야 되겠습니다. 오늘 왜냐면 이 정도면 많이 오른 거예요. 오늘 코로나주가 대체적으로 조금 약합니다. 약하기 때문에 팔게요. 자, 매도했습니다. 어휴, 매도가 안 됐네. 음, 매도됐네. 아이엠 매도됐습니다. 자, 다 팔았어요. 오늘 아주 껑충껑충 올라가는 건 아까, 아, 중앙백신도 떨어지네. 아, 칠 퍼센트나 떨어졌네요. 야, 다른 거 보는 사이에 중앙백신 매도를 못했습니다. 아, 중앙백신 매도했습니다. 아, 중앙백신 마이너스 칠 퍼센트에 아, 씨, 이것저것 보는 바람에 신경 못 썼더니 오늘 코로나주 정안타 다 뺍니다. 오늘 코로나주 싹 다 빼겠습니다. 창해 에탄올은 뭐 오른 것도 없으니까 이건 일단 냅둘게요. 아, 강림도 사 퍼센트나 빠지네. 어제 쭉 올라니 또 오늘 또 마이너스 사 퍼센트 빠집니다. 아, 이거 이 주식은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. 진짜 대단합니다.
쌍방울도 빠지네요. 야, 지금 그 뭐, 야, 쌍방울 어제 팔았어야 되나? 아, 쌍방울 매도합니다. 중앙백신 쌍방울. 지금 이게 종목이 많다 보니까 뭐가 어디가 뭐가 뭔지 몰라. <laughs> 참, 쌍방울 아깝습니다. 근데 쌍방울 어제 내가 다 파는 것 같은데 남아 있었네요. 아, 참네. 어제 다 파는 거로 내가 알고 있는데 어제 숨어있다 남아 있었지? 자, 쌍방울 봅시다 한번. 얼마야 얼마? 쌍방울 몇 주 갖고 있던 거지? 백오십일 주? 음, 만 오천 원 손해봤네. 삼, 칠은 이십사. 아, 한 이십만 원 갖고 있어요. 바디텍 피씨엘, 피씨엘 오십구 퍼센트, 바디텍 사십일 퍼센트 먹고 나왔어요. 자, 아이엠도 삼십 퍼센트 먹었습니다. 아이엠 거의 상한가 먹은 거예요. 아이엠. 네. 아이엠도 삼십 퍼센트 먹고 나왔습니다. 네. 중앙백신 오 퍼센트. 아이고 참네. 지엘팜텍. 제형솔루션은 지금 백만 원어치 사놨어요. 제형솔루션이 크게 사놨습니다. 크게. 자, 오늘 하, 참 시릭소년, 어, 오늘 매매 당일 매매해서요 삼십칠만 원 벌었어요. 삼십칠만 원 어마어마하게 벌었습니다. 오늘 삼십칠만 원. 어, 피씨엘도 떨어지네요. 정안타 이십일 퍼센트에 샀다가 피씨엘도 십육 퍼센트로 떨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쳐다볼 필요도 없어요. 이제 코로나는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음, 반등 질 때 한번 사면 모를까. 지금은 예. 야, 오늘 삼십칠만 삼천 원 팔았고요. 현재가는 지금 마이너스 십사만 원 마이너스인데 요거 빵으로 가면은 오늘 대박날입니다. 오늘 요거 빵으로 가면은 지표는 좋아요. 어제 많이 떨어졌던 게 많이 올라야 돼요. 어, 지표는 좋습니다. 반등을 주긴 주는데요. 음, 재영이가 좀 올라야 돼요. 재영이가 백이십만 원치 사놨기 때문에 다른 건 다 저기 저 삼십만 원씩 샀는데 재영이는 백이십만 원 샀기 때문에 <laughs> 자, 오늘 정안타, 어, 다 뺐어요. 코로나 주식은 다 뺐습니다. 짭짤하게 짭짤하게 먹었습니다. 오늘 아이엠 삼십 퍼센트. 아이엠은 왜 올랐냐면 차량, 차량 공기청정기 요거로 다 올랐던 거예요. 아이엠은. 그거로 아이엠도 지금 구 퍼센트 떨어집니다. 정안타 십사 퍼센트, 십오 퍼센트에 팔았어요. 아이엠 지금 구 퍼센트로 떨어지고 있어요.
자, 바디텍메드 보세요. 칠 퍼센트에 팔았더니, 자, 보세요. 뚝뚝 떨어집니다. 보합까지 갔어요. 아, 이놈의 쌍방울 그냥 어제 상한가 정신 신경 쓰냐고 쌍방울은 어제 내가 다 파는 줄 알았더니 남아 있었습니다. 아, 만 오천 원 날라갔어요. 저는 다 매도했는데 상한가에서 다 매도했다고 난 생각했는데 하도 이게 정안타 주식이 많으니까 어 뭐가 뭔지 몰라요. 지금 너무 많아갖고. 자, 한해손해보험 어제 많이 내렸어요. 자이글, 아, 자이글도 참 다 떨어집니다. 나노컴텍, 진양제약, 승일, 뭐 오늘 다 그냥 진매트릭스 다 밑, 밑구녕으로 다 곤두박질 치고 있어요. 예, 밑구녕으로 곤두박질 칩니다. 지금 오늘 다. 코로나가 워낙 단기적으로 올랐기 때문에 빠지죠. 빠졌다 다시 반등은 오겠죠. 예, 반등은 올 겁니다. 야, 피씨엘 정안타 팔았더니 또 이십삼 퍼센트까지 끼 올라가네. 십팔 퍼센트 떨어졌다. <laughs> 와, 혼자서 아주 난리네. 혼자서. 피씨엘 혼자서 난리네. 혼자서. 야, 참 떨어질 수 없다 이거야. 니 혼자만 지금 이십 퍼센트가 있다. 야, 피씨엘. <laughs> 도대체. 아유, 하여튼간 정안타 코로나로 짭짤했습니다 오늘. 어우, 지엘팜텍이 또 올라가네요. <clears throat> 피씨엘 대단하다, 대단해. <laughs> 야, 이십 퍼센트대 놀고 있네. 다른 건 다 또 곤두박질 치는데.
아, 한화손해보험이 제일 많이 떨어졌습니다. 팔 퍼센트. 야, 대단합니다. 팔 퍼센트. 자, 또 오늘 또 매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정안타 오늘. 어. 코로나는 다 팔았어요. 자, 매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떤 걸 매수할지 잘 보고. 아, 지금 뭐 지금 하방에 있는 게 다 지금 코로나주예요. 지금 다 밑에서 다 놀고 있습니다. 오늘은 힘을 못 쓸 것 같아요. 코로나가. 어, 오늘은 못 쓸 것 같아요. 확실한 건. 음, 다 코로나에 지금 밑에 있는 거. 다 코로나. 야, 지금 살게 지금. 아, 지금 뭐, 야, 살게 만만치가 않은데. 눈에 보이는 종목이 없어요. 지금 살만한 게. 티에이홀딩스, 하나투어, 모두투어. 어이구, 반등하네요. 어, 여행주들이 반등합니다. 어, 모두투어, 하나투어 반등하고 있는데 잠시 잠깐 반등할 것 같아요. 아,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오늘은 여행주들도 조금씩 반등은 하는데, 음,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제 정안타 눈여겨보는 거 넥슨지티 반등하네요. 드래곤플라이 요것도 반등하고 있고, 게임빌 다 반등하네요. 자, 요거 좀 사고 싶은데 드래곤, 드래곤플라이.